네. 어, 진짜 너무나 오랜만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입니다. 이천이십이 하이라이트 콘서트 인트로와 함께하는 여러분, 우리 라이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우리 어, 굉장히 형식적이지만 멤버 한 명씩 인사를 드려볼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너무 오랜만입니다. 진짜. 네. 저는 뭐 개인적으로 거의 한 오 년 가까이 만에 이렇게 또 어, 많은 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너무나 또 영광스럽고 다시 한번 또 어, 다시 한번 이 광경을 또 볼 수 있어서 어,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최선을 다해서 어, 춤추고 노래할 테니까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두준입니다.
네, 여러분 잘 지냈어요? 뭐 군복무를 마치고 꽤 긴 시간이 흘렀지만 이제서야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네요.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저희도 잘 지냈습니다. 제가 이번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outro 콘서트를 굉장히 많이 찾아봤는데 제가 첫 인사를 이렇게 했었더라고요. 여러분들의 에스 티 에이 알, 여러분들의 스타 양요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유, 잘 지냈죠? 아유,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요. 어떻게들 지내셨어요? 잘 지냈어요? 야, 오늘까지 어떻게 참았을라나 몰라요. 왜냐면 저희도 이렇게 열심히 무대를 준비하면서 이 무대를 빨리 보여줘야 되는데, 빨리 보여줘야 되는데 이런 생각 때문에 아, 이렇게 잠도 설치고 그랬거든요. 아니, 솔직히 잠은 잘 잤어요. 네, 잠은 잘 잤고 이렇게 또 많은 분들과 이렇게 이곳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만나고 같이 호흡할 수 있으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즐겁게 어, 후회 없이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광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동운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다시 온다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인트로로 여러분들 아, 진짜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고요. 어땠어요? 이렇게 세 곡 봤는데 괜찮았어요? 다행입니다. 삼 층 잘 보여요? 삼 층 잘 안 보이나 보다. 아, 잘 보여요? 이 층은? 우리 플로어에 계신 분들 그러면은 일, 이, 삼 층 다 잘 보이는 거죠? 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트로에 찾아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어, 오늘부터 시작되는 삼 일간의 저희의 여정의 첫 시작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합니다. 네, 어, 말씀드렸다시피 또 최근에 했던 outro는 제가 또 참석을 하지 못했어요. 또 군 복무 문제로 네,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자대 배치를 받고 얼마 안 돼서 그때는 이제 그 핸드폰 사용하는 그런 것도 아니었으니까 그 군 전화 박스에서 이제 전화해가지고 애들한테 그 통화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 그때가 언젠지도 진짜 기억이 안 날 만큼 어, 많은 시간이 지나서 또 이렇게 우리 친구들과 여러분들과 함께 이 공간에 있다는 게 정말 어, 꿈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너무나 좀 감개무량하고, 예, 진짜 너무 벅차네요. 또 이런 느낌을 너무나 오랜만에 받아서 아, 잘 버텼구나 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드는 것 같아요. 네.
고생했어요.
고맙습니다.
네. 어, 정말 outro 콘서트 이후에 굉장히 많은 시간들이 흘렀고 어, 저희가 그동안 활동하면서 느꼈었던 건 굉장히 참 많은 것들이 뭐 코로나 시국이다 뭐다 하면서 참 많은 것들이 변했었던 것 같아요. 뭐 무엇보다도 코로나 때문에 일상이 잠시 또 멈췄었잖아요.
그쵸. 공연도 멈추고.
네, 맞습니다. 정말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우리 어, 동운 씨, bless you.
Thank you.
네.
재채기를 시원하게 하셔서. 자, 우리 모두 힘든 시간을 지나왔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 오늘이 뜻깊은 것 같고 여러분들을 굉장히 빨리 만나고 싶었어요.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이셨겠지만 저희도 굉장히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특히 이곳 잘, 잠실 실내체육관은 굉장히 뜻깊은 곳이에요.
너무나 뜻깊죠.
네, 우리가 하이라이트로 데뷔하기 전에 또 데뷔를 했었더라고요.
오.
네, 이거 아, 알고 계셨어요?
아, 그, 그 뭐더라요?
비투에스
B, B,
B, B 뭐더라, B?
B B 숫자 이.
B, 네?
B 숫자 이.
B 숫자 이?
아, 비투, 비투에스!
비투, 비투.
아, 맞아요.
비투.
비투에스 비투에스 네.
네, 저희가 비스트로서 첫 콘서트를 했었던 장소도 이곳이고 하이라이트라는 이름으로 첫 콘서트를 했었던 곳도 이곳입니다.
Can you feel it?
아유.
네, 정말
네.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하는 이곳도 또 이거 여기, 여기네요.
인트로
네.
참 우리에게 있어서, 여러분들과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한 추억들을 만들어주는 공간이 아닐까 싶은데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과 저희 사이에 하나의 추억이 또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 뭐 오프닝 곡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그 하이라이트, 그리고 Can You Feel It, 그리고 Good Luck. 어떻게 보면은 익숙한 조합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약간은 어, 생소한 조합일 수도 있었는데 어땠나요? 다들 좀 어느 정도 예상을 했던 범위 안에 있나요? 매니오가 들리네요. 매니오. 일단 저희도 오프닝을 좀 신나게 할지 아니면 감성적인 곡으로 좀 시작을 할지 의미 있는 곡으로 시작을 할지 저희 뭐 스태프분들이랑 멤버들이랑 회의를 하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 이렇게 콘서트는 약간 이렇게 신나게 시작해야, 그죠? 분위기가 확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이렇게 신나는 곡으로 시작을 해도 벌써 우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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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이?
아니 뭐 이렇게 앞에 눈물 받아요 지금.
네.
어이, bless you.
God bless you.
어, 괜찮으세요? 아니 전혀. 아니 드럼, 아, 드럼 스틱이 조금 괜찮네.
아, 팩트 체크.
제가 잠깐 보러
아, 팩트 체크.
아, 아직 멀쩡해요.
괜찮아요? 어, 아, 괜찮구나.
아, 괜찮대요. 아, 아직 괜찮대요.
아유.
또 우리 기광 씨가 사랑둥이라서 이곳저곳 또 네, 안부를 물으러.
아, 왜냐면 챙겨야죠. 아니 드럼을 너무 열심히 쳐주시더라고 처음에.
아, 그러니까요.
네, 그래가지고 잠깐 보러 갔었어요.
좋았어요.
네, 아무튼 이렇게 오랜만에 여러분과 함께하는 무대를 하니까 아, 저희 두준이도 그렇고 저희 멤버들 다 뒤에서 막 어우, 너무 오랜만에 해서 막 떨린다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다 같이 또 저 무대 뒤에 있을 때 이제 <laughs> 그때부터 이제 파이팅하고 이렇게 무대에 올랐는데 하, 역시나 행복합니다. 이 행복보다 더한 행복은 제가 봤을 때 없어요.
진짜 행복. 아, 맞아요.
진짜 없어요.
이곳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리고 세상 어디에 가도 못 느끼는 가장 큰 행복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자, 어쨌든 outro 때와 비교를 하자면 우리 동운이까지, 우리 막내까지 뭐 두준이가 얘기했다시피 다 다녀왔어요.
네네.
네. 어, 우리는 이제 헤어질 일이 없죠.
그렇죠.
오랜 기다림이었죠.
네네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계속 계속 같이 살아갈 날만 남아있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야기 드렸던 인트로 조금은 늦었지만 이렇게 약속을 지킬 수 있어서 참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저희가 뭐 이렇게 갔다 오고서 온라인으로는 그래도 만나신 분들 꽤 계시죠? 온라인으로 보신 분들 계시고. 그러면 아 이거 갑자기 궁금하다. 저희가 이제 십사 년 차잖아요. 하이 비스트 플러스 하이라이트의 공연에 처음 오신 분 있어요? 진짜 완전 처음.
와우.
아, 그래도 꽤 많이 계세요.
반가워요.
네, 진짜 반갑고 또 저희 공연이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뭐한데 그래도 재밌다고 좀 소문이 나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오늘 이번에 처음 오셨지만 또 매 공연마다 여러 경쟁자들을 또 경쟁률을 뚫고서 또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와, 이렇게 한라봉이 이렇게 많은 걸 진짜 너무 오랜만에 봐요.
야, 야, 그러니까요.
여러분 한번 흔들어 주시렵니까?
참.
아, 진짜 이쁘네요. 그리고 진짜 이 한라봉과 함께 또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가 얼마나 그리웠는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도 오늘 정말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갈 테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하고 싶었던 응원 다 하고 가시길 바랄게요.
네, 멘트가 또 있네요. 네. 또 굉장히 또 오랜만에 우리 라이트와 만나는 자리인 만큼 오늘 콘서트를 위해서 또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노력을 하셨습니다. 우리 라이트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정말 outro에서 인트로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듯 우리의 삶도 다시 제자리를 찾아서 돌아오고 있죠. 네.
야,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이렇게 소리를 못 지를 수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이게 진짜 어, 얼마나 감사한지 또 직감이 나네요.
그렇죠. 네, 늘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네, 감사해야 됩니다. 아무튼 어, 여러분들도 뭐 그동안의 또 기다림, 또 피로, 뭐 이 스트레스 이런 거 다 잊고 오늘만큼 즐겁게 저희와 함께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여러분들을 오랜만에 만나다 보니까 말이 길어졌습니다. 저희는 가수니까 또 음악을 들려드려야죠. 다음 무대 이어가 볼게요.